안녕하세요. 아이디악녀입니다. 아이디악녀는 현재 주인공이라는 상점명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이렇게 간혹 가다가 제가 이제 박스가 생기면 랜박으로 준비를 해서 판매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랩핑지가 들어갈 만한 박스를 구하게 돼서 이렇게 랜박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랩핑지가 들어간 랜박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제품은 하나하나 천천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자리를 조금 옮겨서 차근차근 속에 들어가는 물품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문의는 뭐 번장이나 카톡 그리고 혹은 밴드나 카스에서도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떡메모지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이번에 15년도 도안 9도안이지만 16년도에 한 번 더 발주를 한 유앤미 화이트 제품이고요. 세트로 함께 사용하실 수 있는 유앤미 화이트 메모지 함께 들어갑니다. 그리고 16년도 도안 새로운 도안이고요. 한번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네, 이렇게 해서 16년 새로운 도안으로 제작된 영수증 떡메와 일반 떡메모지 이렇게 해서 각 한 권씩, 이거 한 권당 약 100장이고요. 이렇게 해서 두 종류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는 체크리스트와 그 다음에 이렇게 스위트 떡메모지 각 한 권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작지만 이렇게 제가 분리를 해놨는데, 이렇게 해서 인믹으로 이게 지금 약 50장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배송 인수나 뭐 일반 다꾸용이나 레터링 인수로 해서 구성을 했고요. 약간 중복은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다양한 도안들로 준비를 해드리려고 했고요. 이렇게 해서 인믹은 약 50장 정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번에 랜박을 준비한 거는 사실 요 제품들을 이제 재고를 조금 빼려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 요거는 현재 번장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는 마테컷이에요. 근데 제가 마테를 많이 쓰는 편이 아닌데 한때 이제 마테에 빠져가지고 마테를 많이 준비를 했었어서 지금은 이렇게 판매로 해서 지금은 양은 요 정도, 약 몇 센치인지는 모르는데 그냥 판매 목적으로 많이 감았기 때문에 양은 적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테컷으로 이렇게 약 5가지 정도 도안씩 해서 이렇게 해서 5개씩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게 한 10개 정도? 10개 정도가 들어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총 10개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마테컷. 도안은 중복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이제 요러니까 사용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렇게 랩핑지입니다. 랩핑지 사이즈가 조금 커서 잘 안 들어오는데 오늘은 중복이고요. 첫 번째 지금 요거는 현재 판매 중인, 네, 하늘과 이게 벚꽃 디자인의 랩핑지입니다. 앞뒤 양면으로 아트지 제작이 되었고요. 이렇게 OPP 한 장에 한 포장당 약 100장씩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요 지금 하늘과 벚꽃 디자인으로 된 거는 이렇게 세 묶음 총 300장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거는 수량이 얼마 남지 않아서 많이 준비를 못 해드렸어요. 근데 요 지금 한 포장당 한 30장 정도 내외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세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포장 요 상태 요대로 해서 랩핑지는 두 가지가 배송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외에 이거는 이제 본 제품이고요. 아이디앙녀의 주인공을 이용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매하시는 물품 이외에 덤들도 조금씩 들어가기 때문에 요건 기본 구성 제품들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안녕.